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7월 IPO 종목들 맛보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최근 IPO 진행되는 종목들이 거의 가뭄이다시피 굉장히 적었었는데 7월 달부터 8월 초까지는 앞에 보시는 화면처럼 굉장히 종목들도 많아졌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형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7월달, 8월달은 조금 재미있고 기대되는 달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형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고평가 논란이 굉장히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대박을 기대하고 청약을 진행했다가 손해볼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종목별로 분석하는 것들을 잘 살펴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종목들을 나눠서 세 페이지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7월 일정을 청약이 중복되는 종목들은 묶어서 설명을 드리고 따로 진행되는 종목들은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비고 7월 1일, 7월 2일 청약이 진행이 된 상태고요. 주말이 끼어서 환불일은 7월 6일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드렸었죠. 왜 그러냐면 최대 주주의 지분율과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 이게 유통 보호예수로 묶이는 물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51% 정도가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이었고 기관들 수요 예측조차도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개인 경쟁률은 높게 나왔고 그 기대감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 계속 적자를 기록하다가 2021년도 1분기 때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현재 공모가 밴드 14,300원에 확정이 되었죠. 시가총액 1,581억으로 현재 오늘자로 검색해 봤을 때 장외가는 18,700원까지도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장외가 정도까지 가준다고 하면은 한 주당 4,000원 정도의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어느 정도 그 기세가 붙으면 그 이상 또 수익권을 터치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스마트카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한 이 업종의 테마를 가지고 있는 유일한 기업이지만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구글하고 애플이 해당 업종에 뛰어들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은 힘든 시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관사는 NH투자증권에서 주관을 했고요. 자, 그 다음은 7월달 첫 번째 기대 종목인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7월 8일에서 7월 9일날 청약이 진행이 되고 요것도 주말이 끼기 때문에 7월 13일날 환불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총 310만 주 정도가 개인에게 배정이 되고요. 균등 배정으로 155만 주 이상을 균등 배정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최대 주주의 지분율은 32%고 상장일날 보호예수로 묶이는 물량은 61%로 약 31% 정도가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이 될 것 같고요. 퍼센트로 봤을 때는 나중에 의무 보유 확약까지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은 한 20%대까지 생각이 되지만 공모가 밴드 45,000원에서 52,000원 중에 상단에 확정이 된다면 시가총액이 5조 2,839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의 총금액은 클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현재 오늘자 기준으로 장외가는 7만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상장일날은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 가격만 보고 판단하는 건 아니고 보통 항체 진단 키트 바이오 테마잖아요. 바이오 테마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는 업체들도 계속 적자를 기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현재 에스디바이오센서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2019년도에 31억 정도를 기록을 했고요. 2020년도에는 무려 20배나 성장을 해서 6,200억까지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 1분기 때만 당기순이익이 약 4,300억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 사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한 공부는 필요할 것 같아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따지자면 만약에 이 당기순이익이 헛된 데이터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시가총액 5조 2,839억도 굉장히 싼 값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공모가 밴드 상단을 훨씬 초과해서 상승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NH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KB증권에서 주관을 합니다. 세 번째는 큐라클이고요. 7월 13일에서 7월 14일 날 청약이 진행이 되고 7월 16일 날 환불이 됩니다. 역시나 단독 진행이 되고요. 개인에게 53만 주 정도가 배정이 되고 균등 배정으로 26만 6천 주 정도가 균등 배정될 예정입니다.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17%고 보호예수로 묶이는 게 59%이기 때문에 약 41%로 상장일 날 유통 가능한 물량으로 잡힐 예정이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비율이 약간 높기 때문에 상장일 날 많이 긍정적이지 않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혈관 질환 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테마라든지 업종은 조금 성장 기대감이 생기는 업종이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기술특례 상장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18년도, 19년도, 20년도 꾸준하게 적자를 키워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2021년도 1분기 때도 약 24억 정도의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모가는 2만원에서 25,000원으로 지금 되어 있고 장외가로는 38,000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혈관 질환 치료제가 개발되었을 때 이 큐라클이라는 회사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관사는 삼성전자, 삼성증권이죠. 삼성증권이고요. NH투자증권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공동 청약 일정이 겹쳐지는 네 종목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트 7월 16일에서 7월 19일이고요. 에브리봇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하는 종목이고, 브레인즈컴퍼니 그리고 플래티어입니다. 에브리봇, 브레인즈컴퍼니, 플래티어 같은 경우에는 7월 19일에서 20일 청약 일정이 완전 겹치고 환불일은 7월 22일입니다. 맥스트는 일정은 다르지만 환불일이 7월 21일이기 때문에 에브리봇, 브레인즈컴퍼니 그리고 플래티어가 청약을 마친 다음에 환불이 되기 때문에 청약 일정이 겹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균등 배정만 다 좋으면은 균등 배정은 다 들어가고 그 중에 한 종목 정도 찾아서 비례 배정을 하면 되겠지만 나름대로 마음속의 순위를 미리 결정해 놔야 되지 않나 싶고요. 맥스트는 25만 주 개인에게 배정되고 12만 5천 주가 균등 배정 예정입니다. 에브리봇은 28만 주고 14만 주 이상이 균등 배정 예정이고요. 브레인즈 컴퍼니는 15만 주 중에 7만 5천 주가 균등 배정, 그리고 플래티어는 45만 주 중에 22만 5천 주가 균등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전부 다 규모 자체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균등 배정만 노리고 다 들어간다고 쳐도 제가 봤을 때 한 주에서 두 주 정도 받기도 힘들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아마 비례 배정으로 잘 골라서 들어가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최대 주주와 보호예수 물량을 보면은 자, 맥스트는 최대 주주 비율 30% 그리고 보호예수를 68%로 32% 정도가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의 비율이고요. 에브리봇도 36% 그리고 보호예수로 묶이는 게 65%, 35% 정도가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입니다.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하는 경우에는 요 퍼센트가 굉장히 낮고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이 굉장히 높으며 특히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긍정적으로 안 보여지는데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하는 종목들 중에서는 그래도 나름 양호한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브레인즈 컴퍼니도 에브리봇과 동일하게 최대 주주 36% 그리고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은 65%입니다. 플래티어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가 34%고요. 그리고 상장일날 보호예수로 묶이는 물량이 71%로 29% 이하가 아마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이 되겠죠.
이것만 봤을 때는 일단은 플래티어가 약간 1순위에 보호예수 물량으로 봤을 때는 1순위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업종을 먼저 체크하자면은 맥스트는 AR 개발 플랫폼 AR 솔루션이고요. 에브리봇은 우리 그 물걸레 청소기 같은 것들, 그리고 로봇 청소기를 만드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브레인즈 컴퍼니는 IT 인프라 통합 관리 솔루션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고요. 플래티어는 빅데이터 AI 기반으로 마케팅 자동화 솔루션을 해주는 기업입니다. 업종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플래티어나 아니면 브레인즈컴퍼니 정도가 좀 괜찮은 업종이 아닌가 싶고요. 이 와중에 보시면은 플래티어도 이제 계속 흑자를 기록해주면서 성장을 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브레인즈 컴퍼니도 계속 매출을 흑자를 기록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에서 공모가 22,000원에서 22,500원, 그리고 그 8,500원에서 10,000원인데 최상단 기준으로 시가총액을 봤을 때 924억 827억으로 유통물량 비율이 낮으면은 아무래도 주포들이 개입해서 가격을 올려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가지 측면에서 브레인즈 컴퍼니하고 플래티어 같은 경우는 괜찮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현재 브레인즈 컴퍼니는 22,500원인데 장외가는 23,000원까지 형성이 되었고요. 플래티어는 10,000원인데 13,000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맥스트하고 에브리봇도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은 에브리봇은 이런 로봇 같은 것들을 만들다 보니까 개발 단계면은 적자를 기록할 수 있겠지만 만드는 단계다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흑자를 보여주고 있고 2020년도 때는 적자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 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 공모가 밴드 32,600원에서 36,700원인데 현재 상장의 기대감으로 코넥스에서는 41,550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36,700원으로 최종적으로 상장을 한다면은 2,238억으로 생각보다는 시가총액이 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맥스트 같은 경우에도 현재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중이고 11,000원에서 13,000원의 공모가 밴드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장외가는 요 네 종목 중에 가장 높은 30,000원까지 최근 데이터입니다. 7월 며칠 날 기준으로 사겠다고 올라온 데이터가 30,000원까지 있다라는 점도 약간 특이사항이라고 생각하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외가라는 게 허투루 그냥 사겠다라고 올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래서 너무 큰 의미를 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다른 종목들하고 다 비교해 봤을 때 공모가 밴드와 지금 형성되어 있는 가격들 중에 어디가 높은지는 어느 정도 참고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맥스트는 13,000원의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을 때 1112억의 시가총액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맥스트의 주관사는 하나금융투자고요. 에브리봇은 NH투자증권, 브레인즈컴퍼니는 키움증권, 플래티어는 KB증권과 하나금융투자에서 공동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플래티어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크게 높지도 않은데 공동주관한다는 것도 조금 특이하네요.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많은 종목들이 이제 추가가 되었는데 그 다음으로 중복 청약되는 종목들이 딥노이드와 엠로입니다. 똑같이 7월 21일에서 22일 날 진행이 되고요. 환불일까지 주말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7월 26일 날 환불이 됩니다. 딥노이드는 개인에게 75,000주 균등 배정으로 37,500주 이상을 배정하게 되어 있고요. 엠로는 25만 4,026주로 12만 7,013주가 균등 배정으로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최대 주주 물량은 36%, 딥노이드는 36%, 그리고 상장일날 보호예수로 묶이는 물량은 55%고요. 엠로는 39%에 보호예수는 43%입니다. 두 종목 전부 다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 비율은 크게 좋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 조금 요 두 종목은 몸을 사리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몸을 사린다고 해가지고 청약하지 말란 얘기는 아니고 한 균등 정도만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싶고요. 엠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 안 적었는데 현재 코넥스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고요. 딥노이드는 의료 인공지능 플랫폼, 인공지능 임상 의사결정으로 해서 과거에 이런 종목들이 상장을 몇 군데 했었죠. 아무래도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진단 같은 것들을 해주는 이런 그런 의사결정을 해주는 그런 데이터들 같은 것들을 활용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엠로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솔루션으로 컨설팅 솔루션, 클라우드 서비스 같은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모가 밴드는 딥노이드는 31,500에서 42,000원인데 장외가는 43,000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상단으로 형성 시 시가총액은 1941억으로 좀 크긴 하네요. 자, 엠로는 20,100원에서 22,600원으로 공모가 밴드가 형성이 되어 있고 7월 2일자 코넥스 기준으로 현재 26,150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모가 밴드 최상단 기준으로 상장을 했을 때 985억 정도의 시가총액을 기록을 하고요. 딥노이드는 역시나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기술 특례 상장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엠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서비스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실적을 올리고 있는 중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딥노이드는 KB증권에서 주관을 하고 엠로는 한국투자증권에서 주관을 합니다. 두 종목 다 조금 청약하기 애매한 부분이 있고, 한국투자증권하고 또 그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아무 청약 수수료도 있다 보니까 좀 많이 망설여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7월달 또 다른 기대주 카카오뱅크, 그리고 제가 원래 스팩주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데 현재 스팩주가 조금 이상 현상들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한번 같이 넣어는 드려봤고요. 한화플러스 제2호 스팩이 있습니다. 제가 한화플러스 2호 스팩을 하기 전에 현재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가격이 올라가 있는 스팩주들을 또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에 투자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위험한 판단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영상을 한번 제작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하지만 이런 분위기 속에서 스팩주를 청약으로 들어가 보는 거는 충분히 시도할 만한 투자라고 판단이 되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카카오뱅크는 7월 26일에서 27일 한화플러스 제2호 스팩도 7월 26일에서 27일 청약 일정이 똑같고요. 환불일도 똑같습니다. 카카오뱅크는 1630만 주 정도가 개인에게 배정이 되고 약 818만 주 정도가 균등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한화플러스 제2호 스팩 같은 경우에는 뭐 93만 7,500주가 일반인에게 배정된다 하는데, 사실 스팩주는 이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고요. 카카오뱅크는 최대 주주가 27%의 지분율이 가지고 있고 보호예수로 73%가 보호예수로 묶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27% 이하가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이 되겠죠. 카카오뱅크는 2018년도에 적자를 기록을 하다가 2019년도에 흑자 전환, 그리고 2020년도 그리고 2020년도 1분기 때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크게 성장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제로 공모가 밴드 최상단으로 지금 33,000에서 39,000원인데 최상단으로 상장을 할 경우에 거의 뭐 우리나라 은행주들보다 좀 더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최상단으로 상장 시 18조 5289억이 시가총액이 됩니다. 장외가가 현재 8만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전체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카카오뱅크는 중장기적으로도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중장기 관점에서 청약을 들어가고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그냥 나는 이 종목은 가지고 가겠다라는 전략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업종은 은행, 저축기관, 금융서비스, 쉽게 말해서 은행이 하고 있는, 은행은 아니지만 은행이 하고 있는 일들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관사는 KB증권, 한국투자증권, 하나금융투자, 현대차증권에서 주관을 합니다. 카카오뱅크가 그 중복 청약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 4개 증권사에서 개인들이 꽤나 눈치 보기를 많이 하지 않을까 싶고요. 스팩주도 간단하게 보자면은 크게 의미는 없지만 최대 주주가 5%, 그리고 보호예수로 묶이는 물량이 10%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리고 공모 가격은 2,000원으로 확정이고요. 스팩주는 상장을 하고 3년 동안 합병을 하지 못하면은 3년 후에 해산이 됩니다. 해산 시에 이자가 0.8%라고 가정을 하고 한 주당 2,048원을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위험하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건데, 현재 뭐 삼성 머스트 5호였습니까? 그게 뭐 8,000원 이렇게까지 형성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사셨다가 합병이 안 되면은 나중에 해산할 때 8,000원을 받는 게 아니고 한 주당 2,000 얼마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원보다 훨씬 웃도는 가격에 사는 거는 위험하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위험 요소가 있는데 그거는 차후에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합병을 하고자 하는 업종들을 신재생에너지, 게임, 바이오 제약, 화장품, 의료기기, 헬스케어, IT 소프트웨어, 소재, 뭐 디스플레이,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합병하고자 하는 업종들을 적어 놓기는 했지만 그 이외의 업종들하고도 합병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스팩주마다 나름 그 당시에 핫한 업종들을 적어 놓기는 하지만 크게 의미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화플러스 제2호 스팩주는 하나투자증권에서 주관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단독 진행을 하는 NHK이노엔 있습니다. 7월 29일에서 7월 30일이고요. 그리고 환불일은 8월 3일입니다. 개인에게 250만 주가 배정이 되고, 그리고 126만 주 정도가 균등 배정으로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최대 주주가 42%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보호예수로 72%까지 보호예수로 묶일 예정이기 때문에 28% 이하로 아마 상장일 유통 가능한 물량이 형성이 될 예정이고요.
의약품을 제조하는 업체인데 전문 의약품 그리고 숙취 해소 음료 같은 것들을 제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름은 바이오 의약 쪽이기 때문에 테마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2018년도에 꽤나 큰 폭으로 적자를 기록을 했지만 2019년도 20년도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고 성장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2021년도 1분기 때도 83억 정도의 당기순이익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성에 있어서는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현재 5만원에서 59,000원의 공모가 밴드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59,000원으로 확정 시 1조 7천억 정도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올라온 데이터인데 공모가 밴드가 5만에서 59,000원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장외가가 7월 달에 사겠다라고 올라온 금액이 2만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현재 공모가 밴드가 뻥튀기가 되어 있지 않나 싶고, 어떻게 보면은 약간 정정 요구 같은 게 있다든지 공모가 밴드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1조 7천억인데 당기순이익이 뭐 279억 정도, 뭐 올해 다 한다고 치더라도 300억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해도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조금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주의를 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과 삼성증권에서 주관을 합니다. 자, 이상 7월 IPO 종목들에 대해서 청약 일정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맛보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디테일하게 청약 전에 종목들 분석했는 영상들을 보신다면 조금 더 판단하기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오랜만에 좋은 분위기에 좋은 종목들이 많은 7월달 IPO 일정이니까 다들 준비 잘 하셔서 7월달에는 돈을 좀 많이 벌어갈 수 있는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